자, 오늘 만들 슬라임은 슬라임 영상 보는 유형. 아무 생각이 없다. 그냥 그 소리와 색깔에 동화되는 무념무상형.
갖고 싶어! 사고 싶다! 저거 얼마냐? 헐, 나도 만들고 싶어!
나도 만지고 싶다. 아, 사고 싶어. 근데 막상 사라 하면 사지는 않는 갖고 싶기만 한 유형.
이빨이 왜 이렇게 근질거리지? 씹으면 재밌을 듯. <laughs>
왠지 먹고 싶은데? 먹으면 안 되는 거 알긴 아는데 왠지 씹어보고 싶은 이빨 근질근질형.
다들 용돈 때문에 엄빠와 싸워본 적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용돈 슬라임을 만들어봤어요. 응, 맞아. 아, 너무 재밌다.
액괴 유튜버 언니 오빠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열심 시청자 유형.
어? 아, 잘못 눌렀다. 아, 딴 거 보라 했는데. 어? 응?
이거 이거 재밌네. 갑자기 중독형. 결국 샀다. 충동구매형.
이 있다고 합니다.